아, 이거 이거 최근에 아, 이거 에스엔에스를 되게 뜨겁게 달구는 이슈 중 하나인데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아야.
넷마블 넷마블 십이 개 게임사 근로자 육십삼 퍼센트가 초과 근무. 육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게 오히려 아, 뭐 육십삼 퍼센트가 단순히 야근을 했다는 게 아니라 그 법정 노동 시간을 초과해서 일했다는 거구나.
음. 그치. 음. 그래서 고용부는 해당 업체의 체불임금 전액을 지급하라는 시정명령을 내리고 과태료 이백구십오만 원을 부과했다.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강력히 형사 입건할 계획이다.
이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니, 나는 벌금 그렇게 뭐 조금 문 거는 나는 솔직히 상관없어요. 저는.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이때까지 했던 거 돈 다 주고 앞으로 그런 거만 없어지면 되지.
그러면은 야, 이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야, 네가 회사에서, 아니 네가 내 돈 삼백만 원 훔쳐갔어.
잘 모르겠는데? 응.
그러니까 걸렸어.
응.
그래서 네가 나한테 삼백만 원 돌려주고, 아, 너 잘못했으니까 천오백 원만 내. 그럼 네가 어떻게 하겠어? 다음에 또 훔치겠지?
응.
야, 이해, 이해 가지?
자,
그러니까 결국 벌금이 더 작으니까 그냥 일단 하고 보자 이건 거잖아.
아무튼 이런 어떤 솜방망이 처벌에 대해서 이 네티즌들이 어떤 베스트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네.
자, 읽어보겠습니다. 어이쿠, 노동법이 참 무섭구나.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저희는 이런 어떤 조치들이 조금 더 강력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 어, 맞습니다. 법 자체로 이게 강제가 안 되면은 누가 이 법을 지키려고 하겠어.
그러니까 아, 나 같아도 지금 월급 안 주고 뭐 일 존나 시키겠다.
사십사억에 삼백만 원이면은 뭐 한 이십억 체불하면 한 백오십만 원만 내면 되겠네.
아니 그리고 이 사십사억이라는 게 추가로 내야 되는 게 아니라 원래 줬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회사 입장에서 기분 나쁠 것도 없어.
아, 그럼.
원래 줘야 될 거 좀 늦게 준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어어, 어어. 근데 저희가 이런 내용의 방송을 캐치 안에서 해도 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